여러분 인생에 도움이 되고 싶은 지혜의 노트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당신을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꼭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시장이 생각대로 움직이면 행동으로 뒷받침하라. 시장에 진입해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 시장이 상승이건 하락이건 어느 한 방향으로 움직이리라 예상해 기다리고 있다가 예상했던 움직임이 나타나면 재빨리 시장에 뛰어들 수 있다. 혹은 시장의 움직임이 나타나기 전에 미리 시장에 들어가 있을 수도 있다. 투자 자본의 규모와 투자자가 보유하고 있는 자원에 따라 두 가지 매매 방법 중에서 유리한 것을 선택해 매매하면 된다. 시장의 움직임을 기대하고 미리 포지션을 취하는 방법부터 알아보자. 자본금이 많은 투자자들이 이 방식을 선호한다. 왜냐하면 자본 규모가 작은 투자자들이 가지지 못한 장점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은 바로 분석 능력이다. 그들은 시장의 움직임을 분석해 궁극적으로 언제 추세가 전환될지 예측한다. 또 하나의 자원은 충분한 자본금이다. 그러므로 시장의 방향이 바뀌기 이전에 미리 포지션을 유지할 수 있다. 그러나 자본금이 많다고 해서 반드시 유리한 것은 아니다. 어떤 경우 이전 시장의 환점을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어야 한다. 선물 시장에서는 모든 매매가 1계약부터 수천 계약에 이르기까지 일정한 단위로 이루어지므로 소규모의 투자자이건 대규모의 투자자, 이건 나름대로 자신만의 매매 전략을 이용할 수 있다. 소규모의 자본을 운용하는 투자자들은 대규모의 자본을 운용하는 투자자들과 비교할 때 목적도 다르고 능력에도 차이가 난다. 소규모 투자자는 매매하는 계약의 숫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시장 가격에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 그러므로 어떤 시장에서건 시장의 유동성에 크게 구애되지 않는다. 반면 대규모 투자자는 충분히 많은 자본을 운용하므로 주식시장의 어느 한 종목 혹은 선물시장에서 어느 한 상품을 취하면 시장 가격 추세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어느 날 나는 은을 매매하고 있었고 내 분석에 따르면 은의 추세는 상승세였다. 상승장에서의 전략은 저항선이 돌파될 때 즉각적으로 매수에 뛰어드는 것이다. 은 가격이 전고점을 돌파하고 상승한 것을 확인한 첫날 나는 즉각 은선물을 몇 계약 매수했다. 그런데 내 전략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은선물 가격이 직전의 고점을 돌파할 때 매수했지만 그 이후의 가격은 종종 하락해 이전의 가격으로 되돌아온다는 것이다. 나는 상승 추세에서 가격이 하락할 때마다 매수 포지션을 취했다. 하지만 투자 자본이 넉넉하지 못해 손실이 났을 때 오래 버틸 수 없었다. 그래서 가격이 하락하면 더 견디지 못하고 바닥에서 팔아버리곤 했다. 이러한 매매를 몇 주일 동안 반복했고 그 결과 손실을 잔뜩 입었다. 마침내 나는 내 전략을 포기했다. 포지션을 모두 청산하고 우두커니 트레이딩 플로어에 서서 은 가격이 신고점을 돌파하는 것을 바라보고만 있었다. 대체 내 전략의 문제점은 무엇일까? 나는 연일 신고점을 기록하는 상승장에서 매수 포지션을 유지했다. 그런데도 가격이 조금만 조정을 보여도 번번이 포지션을 청산하고 손실을 입어야 했다. 나는 다시 피트로 돌아와 은가격이 신고점을 기록했을 때 매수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또다시 연속적으로 손실만 잔뜩 보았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굿맨이 피트로 들어오는 모습을 보았다. 나는 그가 은을 매매하는 것을 그날 처음 보았다. 이때다 싶어 그가 어떻게 매매하는지 주의 깊게 관찰했다. 그는 내 방식과 똑같이 매매하는 것이었다. 은이 신고점을 기록할 때 내가 매수하면 그 역시 매수했다. 그런데 차이점이라면 나는 몇 개의 계약만 매수한 것에 비해 그는 수백 개의 계약을 한꺼번에 사들였다는 점이다. 이후 굿맨은 매일 은 선물 매매에서 벌어들인 수익을 자랑했다. 하지만 나는 그와 똑같은 전략을 취했는데도 손해만 보는 것이었다. 투자 자본의 상당 부분을 잃고 난 다음에야 나는 굿맨에게 대체 어떻게 그렇게 돈을 벌 수 있었는지 이유를 물었다. 그는 나에게 귓속말로 이렇게 속삭였다. 자네와 나의 차이점은 나는 신고점에서 매수할 때 이미 상당한 규모로 매수 포지션을 유지한 상태였다는 점이네. 은의 가격이 신고점을 경신하면 그는 단지 기존의 포지션에 추가해 매수하면 그만이었다. 그의 기존 포지션은 오래전에 은 가격이 지금보다 한참 낮았을 때부터 쌓여있던 것이었다. 그는 상승 추세일 때 매수 포지션을 유지하는 나의 전략은 옳다고 말했다. 누구라도 상승 추세일 때는 다 그렇게 한다는 것이다. 다만 나의 문제점이라면 가격이 신고점을 돌파할 때 새로운 매수 포지션을 만드는 것이라고 지적했다. 아침에 매매를 시작할 때 나는 아무런 포지션도 가지고 있지 않았다. 나와 굿맨의 차이는 소규모 투자자와 대규모 투자자의 차이와 같다. 굿맨은 이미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으면서 매수 포지션을 더 늘릴 수 있었다. 그러나 나는 그와 달리 자본이 풍족하지 않았으므로 가격이 신고점을 경신하기 이전에 가격 상승을 예상하고 미리 더 많은 매매를 했어야 했다. 그는 나보다 훨씬 장기적인 시각에서 매매할 수 있었다. 그는 이미 대규모 포지션을 유지했을 뿐만 아니라 풍부한 자본을 이용해 신고점에서 추가로 매수할 수 있었던 것이다. 수익은 크게, 손실은 작게. 우리는 이 법칙을 많이 보아왔다. 그런데도 많은 투자자들은 여전히 이 법칙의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만일 법칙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한다면 우리의 증권계좌는 손실이 아니라 이익으로 가득 찰 것이다. 당신이 평범한 투자자라고 한다면 이 법칙을 따를 때 첫 번째 장애물은 바로 중개인이다. 중개인의 수입은 당신이 얼마나 수익을 내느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다. 얼마나 많은 매매를 했느냐에 따라 수입이 좌우된다. 당신이 낸 주문에 따라 중개인이 매매를 체결했는데 즉각 손해가 발생했다고 하자. 이럴 때 대부분의 중개인은 손해를 회복할 때까지 조금 기다리라고 말한다. 그러나 이는 대단히 나쁜 방법이다. 왜냐하면 이제까지 나의 경험으로 미루어 볼 때 매매를 시작할 시점의 손실이 그나마 가장 적었기 때문이다. 자신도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중개인은 처음에는 미미한 규모였던 손실을 점점 더 커지도록 부추긴 결과가 된다. 중개인은 아마도 시간이 지나면 손실을 만화한다고 말할 것이다. 하지만 과연 시간이 지나면 당신이 생각한 방향으로 시장이 움직일 것이라고 생각하는가? 반대로 매매를 시작하자마자 수익이 발생한다면 중개인은 즉각 이익이 날 때마다 챙기면 절대로 파산하지 않는다라는 증시 격언을 들려줄 것이다. 그 말은 진실이다. 하지만 그런 방식으로는 결코 큰 돈을 벌 수 없다. 수익을 현금화한다는 것은 계좌에 돈이 불어났음을 뜻한다. 하지만 그것은 돈을 버는 방식 가운데 일부분일 따름이다. 만일 매매 기준으로 손실이 수익과 비슷한 규모라면 수익이 날 때마다 매번 그것을 현금화하고 계좌에 넣어도 무방하다. 이를테면 현금 지급기를 열었다 닫았다 하는 것과 같다. 그런데 실제로 대부분의 투자자들과 트레이더들은 매번 매매 기준으로 따져 손실이 이익보다 항상 더 크다. 이러한 불균형 상태가 나타나고 있기에 나는 일단 수익이 났을 때는 최대한으로 쥐어짜려고 노력한다. 수익을 현실화할 때 나는 아주 단순한 논리에 바탕을 둔 전략을 사용한다. 매매를 시작하자마자 곧장 수익이 발생하는 경우 포지션의 일부만 청산한다. 다시 말해 주식 400주를 매수한 매매에서 수익이 발생한다면 그 중에서 절반만을 일단 매도한다는 뜻이다. 그런데 이때 청산하는 비율은 일정하지 않다. 내가 얼마나 수익을 현금으로 만들고 싶어 하는지의 정도에 따라 혹은 현재 보유하고 있는 포지션에 대해 얼마나 확신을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 청산하는 비율은 달라진다. 그러나 결코 처음의 포지션을 몽땅 청산해버리지는 않는다. 내 경험에 의하면 처음부터 수익이 나기 시작했고 이후 시장의 흐름을 잘 타고 있을 때는 당초 수익을 현실화한 것보다 오히려 청산하지 않고 남겨둔 포지션에서 돈을 벌었다. 그러므로 만일 지금 수익을 내고 있는 포지션에 무언가 조치를 취하고 싶다면 오히려 포지션을 더 늘려도 된다. 수익을 내고 있는 포지션을 청산해 현금화하고 싶은 것은 인간의 본성이다. 하지만 그런 유혹에 넘어가면 절대로 큰 돈을 벌 수 없다. 수익을 내고 있는 포지션을 전부 청산해 현금화하기보다는 오히려 그 포지션을 더 늘려가는 것이 옳다. 그리고 만일 포지션을 더 늘리지 못하겠거든 일부만 청산하라. 전부를 다 청산하는 것은 좋은 선택이 아니다. 여기서 핵심은 시장의 추세에 대한 분석, 투자원금의 손실 가능성에 대한 인식이다. 당신의 매매 경험은 모두 현재의 시장 추세를 따라가는 일에 집중되어야 한다. 예를 들어 만일 매수 포지션을 보유하고 있다면 현재의 시장 추세가 상승 추세인지 반드시 확인하라. 그렇지 못하다면 하다못해 현재 추세가 조정 국면의 막바지라는 것이라도 확인해야 한다. 당신은 여러 가지 기술적 분석 기법을 이용해 현재 추세를 판단할 수 있다. 그리고 수익이 나고 있는 포지션을 더 늘리려면 의당 계좌에 충분한 투자 자금이 들어있는지 확인해야 한다. 이 과정은 매우 중요하다. 그래야 그 포지션을 오랫동안 보유할 수 있는 힘이 되기 때문이다. 또한 생각의 틀이 건전해야 한다. 예를 들어 이제까지의 매매에서 내내 손해만 경험했다가 이제 처음으로 수익이 나고 있다면 피어 여기서 포지션을 늘릴 수 있겠는가? 만일 당신이 원칙에 충실하고 따라서 이전의 손실은 독립적인 시장의 움직임으로 인한 것이므로 현재 포지션과 아무런 관련이 없다고 판단한다면 의당 포지션을 늘릴 수 있다. 하지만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과거의 손해를 본 경험을 현재의 포지션과 연결해 생각한다. 따라서 현재의 포지션을 과도하게 더 끌고 가거나 아니면 자신의 투자원금에 비해 과도한 규모의 매매를 하게 된다. 스스로를 합리화시키지 마라. 수익을 얻거나 손실을 입었을 때 투자자의 심리는 매우 중요하다. 인생에서 다른 일들도 마찬가지이지만 수익을 현실화하는 건 역시 장기적인 계획에 바탕을 두어야 한다. 보유한 종목 중에서 손실이 나는 것이 발생하면 중개인은 그것을 조금 더 보유하라고 말한 것이다.
아마도 당신 역시 시간이 흐르면 그 종목이 다시 상승해 원금을 회복할 수 있으리라 생각할 것이다. 하지만 손실은 수익과 똑같은 관점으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 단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아야 한다. 어떤 매매에서 손실을 입었다면 즉각 그 매매를 청산해야 한다. 절대로 지금은 손해를 보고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복구될 것이라고 스스로 합리화해서는 안 된다. 반면에 수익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아야 한다. 어떤 매매에서 수익을 내고 있다면 그 포지션을 가만히 내버려두고 수익이 더 늘어나도록 해야 한다. 다시 한번 기억하라. 손실은 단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아야 하며 수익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아야 한다.